안녕하세요. 개포 태양부동산 정지심입니다. 지난달 1월 7일부터 9일까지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사전 입주 점검이 있었죠. 잘 지어진 아파트로 화제를 모은 단지답게 사전 점검 현장의 열기는 뜨거웠는데요. 조합원님들은 물론 향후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과 전월세를 보고 계시는 분들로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공개된 모습은 기대 이상으로 잘 나왔다는 평가였는데요. 임장에 나서신 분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우선 세대 내부 마감은 모두 친환경 자재를 사용하였고 주부들의 니즈를 반영한 주방 가구의 고급화를 이끌어낸 점이 돋보였습니다. 개포 4단지만의 스토리를 담은 특화된 조경과 그리고 젊은 층에서 특히 인기가 높았던 스카이 라운지와 인피니티 풀 등 차별화가 된 하이엔드 커뮤니티 시설은 렌더링 이미지보다 훨씬 세련되고 중후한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인기를 반영하듯 최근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입주권 거래 현황이 눈길을 끄는데요. 지난 12월 28일부터 2월 10일까지 한시적으로 거래가 가능했던 개포자이 프레지던스의 입주권이 기대 이상으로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약 45일 정도로 거래할 수 있는 기간이 비교적 짧았던 탓에 가격 조정의 폭이 컸던 영향도 있어 보입니다. 국평이라 불리는 전용 84제곱미터 2층이 20억에 계약이 되면서 거래의 포문을 열었고, 때마침 13 대책의 영향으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급매물이 거의 소진이 되었습니다. 현재까지 거래 신고가 된 건수는 19건에 이르고 있고요. 지금까지 계약 해제가 된 2건을 제외하면 17건의 계약이 이루어진 셈인데요. 아직까지 2월 10일까지 다소의 기간이 있는 점을 감안하면 거래 신고가 되지 않는 몇 건을 포함해서 20건이 훨씬 넘는 거래가 이루어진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전용 59제곱미터에서 84제곱미터를 위주로 주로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는데요. 급매물은 지금 현재 거의 소화가 된 모습이고 전용 84제곱미터에서 26억까지 신고가 올라와 있고요. 최근에 신고가 안 된 26억 5천에도 거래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조만간 또 한 줄의 거래 신고가 쓰여질 전망입니다. 고금리 시대에 아직 침체의 늪을 벗어나지 못하는 아파트 시장의 상황을 고려한다면 그만큼 강남 신축 아파트의 인기의 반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조합원 입주권 거래 가능 기간이 며칠 남지 않아서 거래 가능한 매물도 손가락에 꼽을 정도이고 2월 10일 이후에는 조합이 보유하고 있는 보류지 매물 정도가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매물은 더욱 줄어들 전망입니다. 이전 고시가 금년 말경 예상이 되고 있는 만큼 상당한 기간 동안 거래가 제한되는 점을 감안한다면 다소 촉박한 기일이기는 합니다만 현금이 준비된 매수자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래에 나가는 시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59제곱미터가 18억 5천에서 19억 5천 선, 78제곱미터가 24억에서 25억, 84제곱미터 25억에서 27억 선, 102제곱미터는 34억에서 36억 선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14제곱미터가 37억에서 41억 선이고요. 여기에 소개가 되지는 않았지만 개포자이 프레지던스가 심혈을 기울인 펜트형도 있으니 전화 주시면 세심한 상담도 가능하겠습니다. 전월세도 소폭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중고등학교의 학교 배정이 발표가 있은 직후부터 전월세 매물이 빠르게 소진되면서 가격도 소폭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세는 전화 주시면 실시간 거래 가능한 매물로 상담해 드립니다. 영상을 업로드한 시간 때문에 시차가 발생하기 때문에 매물 가격이 달라질 수 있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오는 2월 28일 준공이 되면 개포자이 프레지던스의 소상한 이야기를 더 자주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얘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